<laughs> 어, 그쵸. 아니, 그리고 하기 싫으면은 그냥 안 할 수도 있는 거지 뭐. 시즌 원 때는 의자단 이상부터는 사람이 워낙 없었으니까 그게 하다가 가면은 좀 그렇긴 했는데 이제는 뭐 그것도 아니잖아. 아, 쉣. 개고수잖아. 투, 원, 투, 포. 우와. 때리고요. 아.
K O.
어퍼 하고. 어, 뭐야, 이거 안 썼는데? 개이득인데? 안 쓴 거 맞아주니까. 로우 킥 한 대 때리고 싶을 텐데, 이때. 원, 원, 투. 로우 킥. 아. 아, 팽칠라 하다가 맞았다. 앉아. 개겨. 아, 어퍼 기다렸는데. 시가드 요즘 잘 안 된다. 짜서. 아.
K O.
개시가드. 아! 흘렸다. 나도 모르게. 기영권하고 어퍼 기다리고요. 퀵 훅 쓰고요. 젠장. 잔 힘을 내라 퀵 훅 싸게. 그냥 쓰고 싶으면 쓰는 거지 퀵 훅. 그렇지. 너의 이성을 믿지 마. 너의 척추를 믿어. 야! 극기사. 아. 아. 퀵 훅 싸게. 아, 막아. 기다. 그렇지. 오케이. 뚜. 너의 이성을 믿지 마. 그냥 쓰고 싶으면 써. 한 번 더. 야! 그냥 써. 원, 원, 투. 기다렸다가 어! 그냥 쓸걸. 아, 아, 방금전에도 퀵 훅 그냥 쓰고 싶어서 썼으면 이겼는데. 퀵 훅 한 번 더. 어퍼 같은 거 조심해야 돼. 퀵 훅! 퀵 훅! 아씨, 헛쳤어. 퀵 훅 투. 허킥. 퀵 훅. 그렇지. 그냥 퀵 훅만 싸면 이긴다니까. 왜 맞지 나도 몰라. 어, 그냥 쓰다 보니까 알아서 맞네요. 예. <laughs> 야, 이거 기어권 싸게네. 기어권 싸게. 하, 하단 맞고 기어권 싸게. 기어권 싸게. 기어권 싸게. 기어권 싸게. 기다려. 퀵 훅. <laughs> 퀵 훅. 와, 퀵 훅과 기어권 두 개만 있으면 이길 수 있어. 개사기 캐릭터. 투, 원, 파라베리, 음, 하단. 나이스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, battle, battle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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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님, 뭐야, 캐나이님. 지금 체금 당하셨네. 아, 나이트보 내가 어제 없애겠다 했는데 깜, 깜빡하고 또 안 없앴다. 네, 나이트보 없애, 없애드리겠습니다. 야, 없는 게 낫겠다? 저 새끼 하는 일도 없어, 생각해보면.
Round two.
뭐, 뭐라고 쳤길래 오 초 동안 뱀 먹은 거예요? One, one, two. 아니, 나는 근데 저런 거 뭐 설정해놓은 게 없어. 금지 단어 같은 거. 미음, 기역, 디귿이 누구죠?
K O. Round three.
내가 그냥 아예 없앨게, 저거. 아, 물골드니? 아. 아. 하나, 둘. 중단 쓰겠죠? 그렇지. 아이고.
K O. Round
음, 알겠습니다.
fight.
뭐야. 아, 기용권 쓰고 싶은데, 그냥? 쓰고 싶은데? 쓰고 싶은데? 아, 그냥. 아우, 싸고 싶어. 어, 마려워. 아우, 킥훅 마려워. 아우, 킥훅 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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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킥훅 투. 아, 쓰고 싶어, 그냥. 아, 킥훅. 아, 기용권 마려워, 이번에. 아, 킥훅 쓰고 싶어. 아, 킥훅 쓰고 싶어. 아, 킥훅 쓰고 싶어. 아. <laughs> 아, 마려워. <laughs> 아우. 아우, 마려워. 마려우면 싸야지. 어, 건강에 안 좋다고. <laughs> 이, 이분도 내, 냄새 나서 안 한다. 퀵훅 냄새 나서. <laughs> 퀵훅 찌린내 나서 안 하네.